이 말씀 우리가 많이 듣고 또 때로는 이 말씀으로 인하여서 고개를 끄덕끄덕 하면서 마음에 들어 그럴 때가 있습니다. 아마 이 시간에도 그렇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은 우리가 생활 속에서 정말 참 실천하기가 쉽지 않은 그런 내용이지요. 먼저 하나님의 뜻을 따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세상 살아가는데 염려 없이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에 거처할까? 아마 그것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들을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런 염려 없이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는가? 그런데 염려하지 말라고 하니 이 염려하지 말라는 의미가 무슨 뜻일까? 오늘 이 말씀을 제가 25절부터 34절까지의 내용을 읽었는데요. 제가 보는 견지는 그렇습니다. 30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우는 덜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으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적은 자들아. 예, 문제는 믿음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이 그대로 마음속으로부터 아멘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참 생각처럼 쉽지는 않은 모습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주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함께 소망합시다. 예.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뜻을 따라서 문화를 정착시키는 일이 중요하다는 것과 그 일을 반드시 이루어 나가야 한다는 것을 아마도 믿음의 사람치고 모르는 사람은 여기서 믿음의 사람이라기보다는 교회 다니는 사람들 치고 그렇게 바라지 않는 사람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개인적으로 보면은 아니 내가 믿음 생활 잘하고 싶어, 그런 마음이 다 있잖아요. 믿음 생활 잘하고 싶어. 저도 그렇고요. 근데 생각처럼 그렇게 잘 안 되지요. 아마 그 잘 안 되는 모습이 우리들의 주변 현상을 보면은 아, 그렇구나.
이 땅에 하나님의 주권이 행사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는 기도할 때마다 기도하는데, 그런데도 가만히 보면은 이 땅에 교회는 많아지고 성장한다고 하지만은 정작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세상에 침식당하고 있는 느낌이고, 문화적으로도 보면은 점점 세속적인 문화로 세속화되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 바로 우리가 믿음의 문제와 삶의 문제에서 여기서 뭔가 나사가 좀 풀려져 있는 그런 모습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그리스도의 문화를 정착시켜 나가야 할 교회가 먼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문화를 이 땅에 정착시키기 위하여 우리 교인들이 반드시 알아야 하고 실천해야 할 몇 가지 원칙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염려를 다른 방향으로 우리가 염려를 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에 나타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그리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께 맡기는 삶에 있어서 그 원칙을 두 가지 의미로 본다면, 첫째는 순서의 원칙, 그리고 두 번째는 목적의 원칙이라는 그런 조금 소주제를 가지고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좀 더 우리 신앙인들은 이렇게 살아야 하겠구나 하는 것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주제를 먼저 구할 것이라는 주제로 삼았는데, 먼저라는 것은 우선순위를 어떻게 하느냐. 그렇죠. 순서의 원칙. 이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먼저 믿음의 사람으로서 마음속에 모신 그 어분의 뜻을 먼저 앞세우는 것.
유교경전이라고 하는 그 사서 중에 한 사서는 중용, 논어, 맹자, 대학, 이걸 사서라 그러죠. 이 사서 중에 대학이라는 그 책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뭐 자막에도 올려놨습니다만은 만물에는 근본적인 것과 지엽적인 것이 있나니 곧 먼저 할 것과 나중할 것이라. 사람이 먼저 할 것과 나중할 것을 바로 알면 도에 가까우니라. 그러니까 먼저 할 것과 나중에 할 것을 제대로 하면서 살아간다면은 이 사람은 도통한 사람에 가깝다, 그 말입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은 어떤 학생이 어떤 대학교에 합격했다고 통지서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렇다면은 이 합격한 학생에게 있어서 첫 번째 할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할 것이 등록을 먼저 해야 할까요? 아니면은 그 학과에 맞는 책을 먼저 사야 할까요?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책을 먼저, 학과에 맞는 책을 먼저 사야 할까요? 아니면은 등록을 먼저 해야 할까요? 등록이 우선돼야 되잖아요. 아무리 자기가 맞는 학과에 맞는 책을 가지고 어떤 교실에 떡 앉아 있다 하더라도 누구누구라고 출석을 안 부르면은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출석 부른다고 하는 것은 그 학교에 등록을 했다는 겁니다. 이거의 순서 바꿔버리면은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뭐 예를 들어 뭐 한 가지 생각했습니다만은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 경우가 아마 있을 것입니다. 그런 삶의 경우에서 이 순서의 원칙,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 이게 우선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탄 마귀가 우리를 시험하는 방법 중에 가장 효과를 보는 것도 바로 이 시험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할 것과 나중 할 것을 순서를 바꾸어 놓는 것입니다. 조금 이따 하지. 뭐 그렇게 바빠. 먼저 할 일과 나중 할 일을 순서를 바꾸어 놓는 일은 일을 그르치게 잘못되게 하는 모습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40일 동안 금식하고 난 뒤에 하늘의 복음을 전하려고 그리고 그 복음을 시작하려고 하실 때에 사탄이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시험합니다. 너 발밑에 있는 돌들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 사탄이가요, 예수님께 찾아와서 너 왜 하늘의 복음을 전하려고 그래? 질타한 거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생각해 줬습니다. 배려해 줬습니다. 돌을, 너 하나님이지 않느냐? 돌을, 발밑에 있는 돌 많이 있잖아. 굴러다니는 돌. 어? 그 흔하게 있는 거. 그거 하나님이니까. 그 떡으로 만들어서 먹고, 어? 먹으면 되지 않느냐? 이 배려의 질타보다는 사탄이가요, 배려라는 달콤한 사탕, 이걸 가지고 온 겁니다. 공생애도 좋고 하나님의 일도 좋은데 배가 고플 터이니 먼저 먹어야 할 것 아니냐? 먼저 내 배부터, 너의 배부터 채우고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일을 해도 늦지 않다는 것. 이게 사탄의 유혹이었다는 것입니다. 시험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이 시험을 헤쳐나갔습니까? 기록되었으되. 무슨 말씀입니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바라봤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아갈 때에 여기서 놓치기가 참 쉽습니다. 저 역시 그 마찬가지 모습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육신의 몸을 걸치고 있기 때문에. 예. 사탄은 인간에게 있어서 달콤한 배려라고 하는 사탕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보다 나라의 의를 구하는 것보다 먼저 생각하지 않고, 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생각하지 않고 육신의 초점을 맞추게 한다는 것입니다. 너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어디에 거처할까? 이게 중요한 거잖아. 어? 믿음 생활? 그건 내일 또 하면 되잖아. 오늘 지금 당장은 이게 급한 거니까 당장 급한 것부터 해결해야지. 이게 사탄 마귀가 우리에게, 믿음의 사람에게 유혹하는 달콤한 사탕이라는 것입니다.
너 교회 가면 안 돼. 그렇게 착하게 살면 되겠어? 세상은 다 지금 요령 있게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뭐 살면 어떻게? 이렇게 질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생각해 주는지 하면서 하나님과 자꾸 멀어지게 하는 그런 모습. 아마 우리의 생활 속에서도 이렇게 가만히 들다 보면은 아, 이런 모습이었구나. 자, 이런 이제 우선의 원칙에서 내 속에서 속삭이는 이 육신적인 것을 마귀 사탄이가 자꾸 바람을 넣습니다. 예? 우선에 너가 금강산도 식후경이야. 자, 에? 하면서 자꾸 뒤에 에? 눈에 보이는 것 앞세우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 결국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에 빼앗기고 세속적이고 퇴폐적인 문화 속에서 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오염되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오염은 신앙의 오염입니다. 자연 환경의 오염보다도 이 신앙의 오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경계해야 할 그 부분인데, 그 부분이 지금 그 담이 무너진 그런 느낌입니다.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여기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성경에 보면은 사탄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에게 달려든다고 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굼벵이처럼 꾸물떡꾸물떡 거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된다는 거예요. 낮에와 같이 옷을 단정하게 입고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3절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면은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 우리 자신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생활 현장 속에서는 그게 생각처럼, 목사님 그거는 강단에서는 하는 소리고요. 생활 현장은 달라요. 아마 그렇게 자기 합법화 시키지요.
아닙니다. 진리의 말씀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순서의 원칙, 항상 하나님 앞세우는 것, 주님의 뜻을 앞세우는 것, 주님께서 가신 그 십자가의 길, 오늘 또 우리 몫에 트인 주님의 십자가의 발걸음을 따르기를 원한다면은 우리 몫에 트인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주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 졌지만 나는 그 십자가 안 지겠습니다. 그러면 주님의 발자취를 따를 수가 없습니다. 왜? 나에게 십자가를 접어놔 버린다면은, 있는 십자가를 세우지 못한다면은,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는 다시 한번 이 순서의 원칙에 항상 믿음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려고, 그게 잘 안 될 때는 주님과 씨름하고 기도하고, 주님여, 야곱이가 얍복강가에서 씨름하듯이 그렇게 한번 씨름해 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그 목적의 원칙입니다. 목적의 원칙은 목적을 학교에서 이제 그 목적어라고 하는 영어의 그 문법을 배울 때에 목적어 하면은 그 뒤에 무엇을 을자가 들어갑니다. 무엇을 하는 것을 이제 목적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위하여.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라는 그런 말이 있고요. 나를 위하여 라는 말이죠. 즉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이것은 나를 위하여 그런 목적이라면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하여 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여러 가지 모습의 그 목적의 원칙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보면은 그렇습니다. 자녀를 위하여, 재산을 위하여, 직장을 위하여, 나의 어떤 욕망을 위하여 등등 우리의 삶의 형편에서 내가 무엇 때문에 사는가? 내가 왜 살아? 이게 이제 목적의 원칙을 찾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그저 경쟁의식에서 명예의식에서 또는 재물을 쌓아놓는 재미의 목적을 두고 세상을 진짜 열심히 재미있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님의 시각으로는 정말 엉뚱한 보물을 엉뚱한 곳에 쌓는다는 말씀이죠. 주님의 시각으로 보면은 무슨 말씀입니까? 마태복음 6장 19절에서 20절의 말씀 보면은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동록이 구멍을 뚫고 도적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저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도 못하느니라. 목적의식이 바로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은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을 떠날 때도 그것이 남아서 나를 영원한 곳으로 잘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위하여 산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보시고 나를 인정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시각으로 정말 우리의 삶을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위하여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나의 세계와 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세상에서 삶에 있어서 가장 성공했다고 하는 산으로 따진다면 산 꼭대기는 어디 있어요? 이 성공의 꼭대기는 어디일까요? 자신을 위하여서 육신을 위하여서 하는 것은 이 성공의 꼭대기가 없습니다. 무한정합니다. 이거 점령해보면 그 다음 것도 나오고요. 사람은 욕심이 한정이 없어요. 그래서 인생의 종착역에 와서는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살아왔나 하는 그런 회의를 느끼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어떻게 할지 못하고 자기 생명을 자기 스스로 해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들은 오늘 우리들이 생각할 때는 도저히 아니 그렇게 세상 것 다 가졌는데 왜 저렇게 세상을 허무하게 마감을 하려고 할까? 마감을 했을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그 목적의 원칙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만약 그 위에 하나님이 계셨다면은 삶의 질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에서 주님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구해야 할 것을 알려줍니다. 만약에 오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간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마음이 크고 강하게 적용이 된다면은 모르긴 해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는 이 염려는 아주 가벼워질 것입니다. 세상 것이 가벼워지는 동시에 하나님의 뜻은 크게 무게 있게 다가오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이 독생자까지 보내시기까지 하면서 우리 인생이 깨닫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들은 먼저 구할 것은 바로 순서의 원칙, 이 목적의 원칙을 잘 잡아서 모든 일에 있어서 믿음의 삶의 궁극적인 목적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궁극적인 목적이 뭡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고 라는 말씀입니다. 여기서 이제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발자취가 한 걸음 한 걸음 주님을 따라가는 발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말씀을 힘써서 실천하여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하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귀하게 쓰여짐을 받는 주님의 도구가 되기를 우리 함께 소망합시다.